지난해 충북 북부 지역에 나타났던 매미나방이 올해는 중부 지역으로 대규모 확산하고 있습니다. 매미나방 애벌레가 성충이 되는 걸 막으려고 지자체들이 집중 방제까지 했지만 성충이 된 매미나방이 도심에 출몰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이지영 기자입니다.
공원 산책길 조명 아래 매미나방이 다닥다닥 붙었습니다. 매일 떼어내고 있지만 불빛을 찾아 몰리니 하룻밤이 지나면 다시 그대로입니다. 주택가에서도 매미나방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
이게 나방이다 보니까 생긴 것도 좀 징그럽게 생기기도 했고, 괜히 이제 근처 날아다니면 몸에도 안 좋을 것 같고.
상점 간판에 달린 조명에도 몰려들고 있습니다. 보기에도 좋지 않지만 독나방 일종이라 몸에 닿으면 피부염을 일으킬 수 있는 게 문제입니다.
서치라이트를 켜면은 오 분만 지나면은 하얗게 들어붙어요, 이게. 또 건물 자체가 이제 상업용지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밝아져야 되는데 상당히 어둡습니다.
지난해 제천과 단양에 주로 나타나던 매미나방은 올해는 충주와 중부 사 군, 청주 지역까지 확산했습니다. 충북에서는 남부 삼 군을 제외한 여덟 개 시군 칠백이십육 헥타르에 발생한 건데 전국 발생 면적의 십이 퍼센트입니다. 지난 겨울 날씨가 포근해 산란된 알이 대부분 살아남으면서 매미나방이 말 그대로 대발생했습니다.
겨울철 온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이 매미나방 유충의 그 부화율이 낮아지게 됩니다. 그런데 어, 평년에 비해서 한 이, 삼 도 정도 높은 문제가 있어서.
매미나방은 나무나 가로등 주변 구조물에 붙어 산란을 하게 되는데 생존 기간 동안 수백 마리가 들어있는 알집을 두세 차례 낳습니다. 이런 성충과 알을 제거하지 못하면 내년에는 더 많은 개체가 도심을 습격할 수 있습니다.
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주민 불편이 최소화되도록 산불 전문 예방진화대, 산사태 현장 예방단 등을 산림병해충에 투입해서 총 삼십이 명으로 증원했습니다.
시군별로 많게는 하루 서른 건 넘게 매미나방 신고가 들어와 방제단이 출동해 제거하고 있습니다. 다음 주까지 산림에 있는 번데기가 성충으로 변하는 시기여서 도심 출몰이 더 늘 것으로 보입니다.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.